30세 남자 돼지띠 사주 관정합니다. 을해년 경진월 갑신일 을축시 대운수 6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대운입니다. 갑신일주가 돼지띠 용달 원숭이날 소시에 태어났습니다. 갑신일주 갑목일주는 큰 소나무요, 큰 나무, 큰 고목, 어질인입니다. 마음이 착합니다. 사주에 목, 나무가 3개, 내가 설계하는 하는 없어요. 화가 없고, 토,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2개, 갈로 자식을 나타내는 금이 2개, 어머니를 나타내는 물이 이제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갑목이 그 진월, 경진월에 태어났습니다. 격국은 진월, 진중에 을계무가 있는데 투관자가 을목은 겁재가 투관돼서 이 겁재는 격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기, 무토, 이제 편재격으로 합니다. 그래서 편재격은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큰 돈입니다. 큰 돈. 큰 돈이 들어갔다 나갔다 출입이 빈번한 이런 것을 의미하고, 편재는 뭐 상업이죠. 재성은 그 직업으로는 다, 편재는 큰 상업, 정재는 이제 조금 알뜰한 적은 상업을 의미합니다. 편재는 직업으로는 상업, 출입이 빈번한, 돈 출입이 빈번한 청부업, 중개업, 금융업, 해외 무역업 이런 직업을 합니다. 그래서 또 타향에서 출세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이 편재는. 편재는 남자에게는 아버지, 내 여자, 첩을 의미합니다. 특성은 강계의 정신이 있고 좀 강건한 정신이 있어요. 병굴한 점이 있으나 자성이 담백하고 수식이 없다. 제복이 많은 것 같아도 산실도 빠르고 금전의 출입이 빈번하다. 어려운 일에는 돈을 아끼지 아니하고 돈복과 여자복은 많으나 재하를 당할 수가 있어요. 재하. 여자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길 수 있고, 남자는 풍류심이 있어 외첩을 두거나 연한을 당하기 쉽다. 타향에 나가 출세합니다. 이 사주는. 그리고 부모 자리가 경진 개강이에요. 그래서 남자는 이론적 토론을 좋아하고 성질은 지나치게 결백합니다. 결백하고 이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 편관 편재죠. 그래서 이제 좀 권력이 있는 이런 부모 자리고, 뭐 괴강은 뭐 내가 운이 좋으면 제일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일단 이 괴강 자체는 큰 재물과 재생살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구조는 재성이 살하니까 뭐 여자로 인해 갖고 뭐 약간 무슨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아버지 덕이 좀 약한 가능성이 있어요. 사주가 가령 신약했을 때 이런 이제 부모 자리다. 그리고 할아버지 자리, 조상 자리, 연주는 을의 겁재 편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뭐 실은 약간은 그 겁재도 있고 편인도 있고 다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편인이 장생지니까 생모하고 인연이 없어요. 생모하고. 그리고 뭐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초년에 다툼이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신자진, 신진, 수반합이 형성되어 있고, 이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월주 부모 자리가 편재, 편관이니까 다 내하고 나를 극하고 또 재성이고 이래가지고 신약한데 수가 하나고 목이 두 개고 다 재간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용신은 물하고 나무, 신약한 사주예요. 그지 갑목이 저 진월 3월 달에 태어나면 목이 강한 달인데 경금이 투간돼서 이 나무가 좀 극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 편관이니까 이제 목, 수, 목, 하, 이제 하가 이제 사주에 없기 때문에 편관이 있기 때문에 하 식신이 와야 이 사주는 좀 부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는 식신은 숫자 7입니다. 7. 큰 태양. 그리고 이 사주에는 식신이 없어요. 편관이 좀 강한데 식신 하가 또 부족 없고 하니까 하운이 오면 운세가 좋아지고, 하는 숫자는 38, 빨간 색깔, 남쪽, 여름, 니은, 리을, 티귿이 되길 합니다. 그리고 사주가 약간 신약합니다. 그런데 뭐 시간에 또 이래 을축신데, 뭐 거진 중화가 돼 있는 사주인데 밤 새벽에 축시면은 물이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도 뭐 약하지 않고, 그런데 이제 육신적으로는 신약한 사주예요.
화가 없기 때문에 이 금이 나를 약하게 합니다. 그래서 약간 신약할 것 같으니까 수, 목, 물하고 나무하고 화 이거 다 좋은 겁니다. 그래서 물은 숫자 16 검정색 북쪽 겨울 미음 비읍이 되길 하고, 나무는 숫자 38 파란 색깔 봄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길 합니다. 뭐 그 시기적으로는 나무나 물이 육신적으로는 없지만은 좀 힘을 갖고 있고, 육신으로 봐서는 재성과 간성이 강하기 때문에 식신이 없기 때문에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신약하다. 결국은 그 편재격이에요. 편재격. 편재격이고 뭐 원진살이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하계가 있습니다. 하계. 월지가 하계인데 지혜 있고 총명하고 예술을 잘합니다. 그리고 약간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초년에 다툼이 약간 있고 금녀가 있어요. 그리고 양반이에요. 내가 양반. 그래서 항상 뭐 하얘한 기운이 있고 발명의 재간이 있고 처갓집 도움을 받고 항상 그 웃는 얼굴 그런 관상이에요. 그래서 일지가 내 처 자리가 편관이니까 총명영리합니다. 총명영리. 총명영리하고 약간 스트레스성 질환이 있어요. 그 자식 자리는 겁재정재니까 신앙한 사주에서는 이 겁재가 정재를 궁극정재가 되어 있는데, 신약한 사주에서는 이 겁재가 정재를 누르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신약한 사주에서는 겁재가, 그리고 뭐 반환살이 있기 때문에 말년에는 뭐 이런 안정된 운세로 흘러갈 수 있고, 편재격에 뭐 약간 신약한 사주다 이렇게 있고, 화가 없기 때문에 하운이 오면은 운세가 식신제살 돼가지고 대길한 사주입니다. 크게 뭐 개강이 있고 경을 합금이 있어가지고 가강 강직한 약간 그런 초년 운세고, 이렇게 되어 있는 사주예요. 대운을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대운은 1세부터 25세까지 기묘 무인 목이 도왔어요. 동방 목국 비급운이요. 비견 급제운이야. 그 신약한 사주에 신강하고 뭐 제왕에서 초년 운세부터 대기를 합니다. 1세부터 15세 기묘대운은 정재 급제 양인이에요. 그래서 내 운세는 재물도 들어오고 내가 뭐 대장부로 양인이 도왔기 때문에 뭐 한 그 대장부 운세로 가요. 한 카리스마 합니다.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뭐 대장이 되는 거예요. 양인이 도와 있으니까. 갑자기 내가 뭐 스타가 된다든가 뭐 이런 군인, 이런 운동선수 이런 운세로 가지만 약간 다툼이 있어요. 일지하고는. 여자가 도와도 잘 안 이루어져요. 중학교 때까지는. 모신 원진살 돼가지고 다툼이 있고 내 여자친구들하고. 16세부터 25세 무인대운은 정재 비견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를 이 사주는 좀 빨리 만나는데 만나도 안 됩니다. 내 처자리를 인신충 때리면서 다정다감하지만은 약간 풍파가 일어나요. 내 처자리를 충해서. 그래서 여자는 뭐 재성 어릴 때부터 정재, 편재 다 여자 기운인데 돌아와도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역마니까 이제 25세까지 이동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30세인데 26세부터 35세 정축대운은 상관 정재예요. 상관. 그러면 상관이 정재를 생하고 있고 뭐 이 대운은 조금 뭐 괜찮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내가 학자나 교사 스타일로 이 재물을 생하고 여자를 만날 수가 있죠. 정재니까. 35세까지는 결혼운이 있습니다. 지금 30세인데 정재가 도우면서 여자가 들어오니까 결혼할 가능성이 있고, 원래 갑진년은 30세 갑진년 비견 편재예요. 신진, 반합, 삼합, 반합이 형성되면서 편재니까 이거 내 첩 여자가 들어오죠. 그리고 35세까지 했던 정재 내 처가 들어오니까 원래는 여자를 만날 수 있어요. 결혼운이. 여자 인연이 있다. 그리고 양력 2월달 병인, 물론 오늘까지 뭐 병인 기운인데 비견 식신이야. 그리고 인신충 하면서 잘 안 됩니다. 여자 관계가. 역마 풍파가 있고. 그런데 운세는 뭐 나쁘지가 않아요. 식신이 도와 있으니까. 화가 없는데 화가 도오고. 자, 3월달 정묘월은 3월달, 양력 3월달 상관급제 맘대로 해요. 내가 맘대로. 그 상관급제는 맘대로 한다. 그리고 양인이 도왔어요. 그럼 내가 약간 뭐 스타성을 발휘합니다. 대장부 스타일로 가요. 3월달은. 그런데 뭐 여자 인연은 안 됩니다. 모신 원진살. 그런데 뭐 2월달 3월달은 천간에 병화 정화가 도우면서 운세는 좋아져요. 그 4월달 무진월은 편재에 큰 재물이 들어오는데 신진 반합이 형성되면서 여자 인연이 좋아집니다. 4월달에 여자 인연이 좋아지고 5월달 기사월에 무기 중정지합 사신 육화 합의되면서 5월달 이루어집니다. 여자 인연이. 원래 여자가 들어올 수 있어요. 여자 인연이 이루어진다. 항상 4월달 5월달 여자 인연이 좋습니다. 양력. 그리고 6월달 경오월은 편관 상관이에요. 그래서 뭐 화가 도우니까 사주에 화가 없는데 화가 도우니까 항상 여름에는 운세가 대기를 하고 7월달 신미월은 정관 정재 천을 기인이 도와요. 그래서 정관 정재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7월달은. 항상 7월달에 여자 운이 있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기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뭐 명예, 권위, 권력, 금이 간성이 도와주고 그런 의미인데 원래 약간 그 신약한 사주에서는 이게 뭐 운세는 보통이고, 그런데 이 천간의 임신, 계유, 갑술, 인성 비급이 도와요. 그래서 원래는 뭐 간인산생 되면서 올 가을 8, 9, 10월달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8월달 임신월은 편인 편관이에요. 이것은 좋은 편 아니에요. 편인 편관. 이 편인 편관은 재성이 있어야 돼요. 사주에. 아, 편재가 있죠. 그래서 뭐 신자진 수구 삼합되니까 하여튼 외국을 편역해야 되는데 사주에 편재가 강하게 있으니까 대기를 합니다. 8월달. 자, 9월달 계유월은 정인 정관이죠. 도안대 인기가 굉장히 많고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양력 9월달. 양력 10월달 갑술월은 비긴 편재라서 제왕 신앙해야 대기를 하고, 겨울 11월달 12월달 양력 1월달은 을해 병자 정축 물이 도우니까 약간 신약한 사주의 인성이 도우니까 대기를 합니다. 11월 을해월은 겁재 편인이죠. 그럼 내가 신강해지니까 대기를 하는데 약간 스트레스, 신에 해되면서 스트레스 질환이 있고, 양력 12월달 병자월은 식신 정인이요. 신자준 수구 사막, 항상 12월달은 장성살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신앙하고 신왕이 돼서 대기를 하고, 항상 양력 1월달은 정축월은 천을기인이에요. 천을기. 정재. 여자 인연이 있어요. 항상 1월달, 7월달 충미가 천을기인이야. 그래서 지혜있고 총명하고 기인을 도움을 받는다. 상관 정재죠. 그래서 양력 1월달, 내년 양력 1월달 운세가 좋아요. 그래서 원래는 여자 인연이 있습니다. 원래는 여자 인연. 여자 인연이 있고, 자, 그리고 내연 을사 병오 정미 31세, 2세, 33세 하가 도와요. 하가. 을사연은 겁재 식신, 사신 합수, 여자 인연이 이루어져요. 그 다 하가 오니까 대기를 합니다. 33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해요. 크게 대기를 하고, 그리고 대운 36세부터 45세 병자연은 식신정인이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식신이 하가 없는데 식신이 도우면서 편관을 식신제사를 하면서 부귀해지고, 정인 장성살이 도우면서 문무겸변하고 높은 벼슬로 오릅니다. 병자대운 45세까지 대기를 하고, 46세 을해대운은 겁재 편인이죠. 신약한 사주에 신앙해가지고 대기를 하고, 사회, 해, 이 사주는 스트레스성 질환이 있어요. 그래서 좀 질환이 있을 수 있고, 58세 갑술대운은 비견 편재야. 신앙하고 제왕에서 대기를 하고, 66세 계유대운은 정인 정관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도화대운이니까 인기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76세 임신대운은 편인편관이야. 이 대운은 보통입니다. 그 나머지 뭐 86세 신미대운은 대기를 해요. 그리고 96세 운세는 좋지가 않아. 뭐 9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하니까 평생 그 사주 팔자가 대기를 합니다. 약간 신약한 사주에 초년부터 비견, 중년, 인성, 말년에 간성운이 오지만은 인성, 간인산성되면서 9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해서 크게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뭐 개운법에는 그 개운법은 1995년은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서쪽 방향을 피하고 뭐 다른 방향을 택해서 밤에 자면은 운세가 다 해결됩니다.